안녕하십니까, 이지티비입니다. 2024년 10월 가장 최신 항공 영상을 통해서 브레인시티의 미래 가치를 분석하고 곧 분양할 한신더휴 현장의 입지와 가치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지만 현재 평택에 많은 공급 소식이 있죠. 고덕신도시의 미래도 파밀리에부터 평택역 힐스테이트 센트럴, 평택역 플래티넘 스카이헤론, 그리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브레인시티 한신더휴까지 평택 내에서도 다양한 위치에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실거주를 하기 위해서 어디를 알아봐야 되는지, 청약통장을 어디에 써야 되는지, 투자로 어디가 적합한지 저한테도 많은 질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 주관적인 판단으로 정리를 하자면 현재 내가 특별 공급을 사용할 수 있거나 청약 가점이 나름 50점 이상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고덕신도시 내에 미래도 파밀리에 청약을 넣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고덕신도시는 이제 공공택지죠. 전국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이제 후분양으로 진행이 돼서 입주가 1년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존 주택이 갖고 있거나 잔금 여력 이런 것들을 잘 계산해 보시고 진행을 해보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나름대로 이제 고덕신도시 2단계에서는 입지가 기존 단지보다는 조금 아쉽다라는 평을 받지만, 그래도 이제 내년에 입주해서 실거주하기에는 학교와 상권이 이미 들어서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평택역의 두 단지 힐스테이트 센트럴과 이 플래티넘 스카이 헤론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분양가가 이제 힐스테이트 센트럴 같은 경우는 이제 공개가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엄청난 이슈가 나왔는데, 현재 시점에서 이제 고덕신도시 매매 가격과 다르지 않다, 분양 가격이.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굉장히 놀라셨어요. 힐스테이트 센트럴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원도심에 있는 인프라 그리고 이제 학군 이런 장점이 있고요. 이제 반대로 재건축 현장으로서 누구나 선호하는 좋은 이제 동호수는 기존의 조합원 분들이 사전에 선점을 했다는 점이 좀 단점이죠. 그리고 이제 플래티넘 스카이헤론 같은 경우는 이 평택역 정비 사업의 직접적인 가장 큰 수혜를 이제 받았고요. 평택 최초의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가 제공되는 점, 그리고 이제 49층의 멋진 외관, 이런 장점이 있죠. 근데 이제 약점으로 꼽히는 게 이제 학군, 초등학교가 멀다, 이런 부분이 좀 아쉽죠. 그리고 이제 두 단지 모두 당장에 내가 이제 거주하기에는 원도심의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물론 이제 착공하고 이제 준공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지만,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 인근에 장기적으로는 큰 개발 호재가 없다는 것을 꼽을 수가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교통이 깔린 이 역세권이나 이 산업 기반의 신도시 분양권은 이 불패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당장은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막 기반시설을 다지고 있어요. 택지 개발 구역인데 이제 막 기반시설 토목공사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많은 신도시들이 보면은 이제 뚝딱하고 탄생하는 게 아닙니다. 과거에 이제 5년 전만 해도 고덕 신도시도 그랬고요. 더 위로 올라가면 동탄 신도시, 광교 신도시, 판교, 위례, 더 멀리 가면 이제 강남도 한때는 농사를 짓던 그런 땅이었죠. 결국은 이 평택도 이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이 3대 거점 도시로 이제 확정이 되면서 이제는 과거 이제 원도심에 있는 평택의 중심축이 이제는 이 가운데 평택 지제역부터 이제 고덕 국제신도시, 가재지구, 이 브레인시티를 중심으로 새롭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평택은 이제 과거에 농사를 짓던 농업도시가 아니죠. 이제 고덕 일반 산단부터 이제 조성될 컴팩트시티 복합산단, 그리고 이제 브레인시티 일반 산단 외에도 크고 작은 산단들이 이 인근에 다 밀접해 있고요. 400만 평 이상의 한국판 실리콘밸리가 형성이 되는 그런 도시입니다. 양질의 일자리를 필두로 해서 이 고덕국제신도시, 이 지제 역세권, 장당지구, 가재지구, 이 브레인시티까지 대략 25만 명 이상이 거주하게 될 초대형 주거벨트가 이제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 규모에 맞게끔 확정된 대형 호재들이 있죠. 이 브레인시티에는 가장 큰 호재 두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그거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62만 평택 시민의 염원입니다. 이 대학병원이 바로 이곳에 유치가 되죠. 의료복합타운의 아주대 병원이 확정이 되었고요. 12,000평 규모의 종합병원, 최초에는 이제 500병상급 규모로 지어졌다가 추가로 300병상까지 증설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800병상급으로 이제 확장이 되죠. 그리고 이제 바로 옆 그 산업시설이 있는데요. 그곳에는 의료바이오, 제조, 연구시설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현재 계획은 2030년 준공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에 따른 관련 종사하시는 분들이 대거 진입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추가로 이 교통 환경은 개발이 되면서 따라오게 되어 있겠죠. 이 병원에 따른 이제 미래의 임대 수요도 충분히 예측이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인데요. 이 평택 캠퍼스가 조성이 완료가 되면 연간 8천여 명의 수요가 예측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와 연계된 이 반도체 전문가를 양성하게 될 곳이 바로 이곳이고요. 14만 평 규모로 조성이 되고 빠르면 25년 초까지 설계를 완료하고 착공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총 3단계로 이제 개원을 하게 되고요. 최초 1단계는 2029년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학생, 교수, 행정 인력 총 8천여 명이 들어오고 추가로 이 반도체 연구센터 R&D 센터가 들어오죠. 그리고 이제 인근에 분명히 이제 학군에는 양질의 학원가가 조성이 될 것은 이제 불보듯 뻔합니다. 이 외에도 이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에는 최근 뉴스로 보도가 되었죠. 두산 테스나, 청정수소 시험평가센터, 하이트 진로 같은 이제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확정을 지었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 기업의 투자 소식이 들려올 겁니다. 그러면 인근의 고덕 산단에 이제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있죠. 근데 그 외에도 수많은 기업들이 이 인근에 상주를 하게 되면서 직주 근접의 도시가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곳 한신더휴 현장은요, 이 브레인시티 내에서도 정말 이제 탑급 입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 회사에서도 기존에 먼저 분양했던 단지들보다 자신 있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저렴하다, 분양가가 저렴하게 나올 거다. 그리고 모델하우스가 지금 이제 완성이 곧 돼가는데 이 유니트도 굉장히 좀 잘 나왔대요. 저도 좀 궁금한데 유니트가 다 완성이 되면 뭐 저희 이지티비에서도 현장에 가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건데, 일단은 뭐 분양가와 이제 유니트가 공개가 되면은 이제 사람들의 시선이 이제 이곳으로 많이 쏠릴 것으로 이제 자신 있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선 여기 한신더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대로변을 좀 끼고 있어요. 그래서 송탄 IC와도 가깝고, 그리고 일단 앞쪽으로 이제 막힘이 없는 조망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아주대학병원과 가장 가까운 단지예요. 앞으로 아까 제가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병원 관련된 업종들의 임차인 선호도 1순위 단지가 어디가 될 거냐라고 하면 저는 자신 있게 이곳 한신더휴가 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서 가장 선호하시겠죠. 단지와 초등학교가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와 유치원을 단지 안에서 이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상권도 멀지가 않아요. 중심 시설도 이게 병원 지나면 바로 있고, 그 위쪽으로는 이제 한경대학교 앞에 그 이제 대학 상권을 이용하기에도 굉장히 가까운 단지, 그리고 주차 대수도 굉장히 좀 넉넉하게 좀 드리고 있고요. 이제 입주가 이제 조금 시간이 걸리죠. 28년 초에 이제 입주 예정이 되어 있는데, 전매 제한 3년 이후에 약 한 두세 달 정도 이 분양권을 전매할 수 있는 그 시기가 옵니다. 그 부분도 장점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저는 뭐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 분양권 거래는 추천드리지 않고, 이 브레인시티 도심이 완성이 됐을 때 그 가치가 모두 다 눈에 보일 때 그때 가서 고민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브레인시티와 이 한신더휴 현장을 저희가 안내를 해드렸고요. 뭐 또 궁금한 사항이나 뭐 이제 여쭤볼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보이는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